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천재소방입니다. 자, 가스계 소화설비용, 자, 수동식 기동장치의 성능인증 이제 기술 기준이, 자, 제정이 됐습니다. 자, 이 수동식 기동장치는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기동장치의 기출 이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3번 보시면 이제 화재안전 성능 기준하고 화재안전 기술 기준이 이제 2022년 12월 1일부로 이렇게 이제 전면 개정이 됐죠. 이게 기술사 시험 횟수로 보면 129회차입니다. 이 129회차, 2022년 이전에 보면 시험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에 걸쳐서 이 기동장치가 기출이 됐습니다. 네 번 정도 기출됐다는 거는 아주 시험에 빈번하게 나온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129회, 자, 2022년 12월 1일 이후로는 아직 이제 기출이 된 이력이 없죠. 근데 자, 이 129회 이후, 2022년 12월 1일 이후로 이 이제 그 가스계 소화설비용 기동장치가 자, 개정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영상 254, 254, 255, 256, 227번 네 번에 의해 개정이 됐죠. 이번에 이제 성능인증까지 포함하면 자, 5번에 의해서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자, 이산화탄소 이제 성능기준, 기술기준, 여기 한 세트죠. 그리고 이제 할로겐 화합물 불화성 기체 성능기준, 기술기준이죠. 근데 이거랑 이거랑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뭐 한 99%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만 보시면 이거는 똑같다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산화탄소 성능 기준하고 기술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도 보면 6조 기동장치하고 기동장치가 이렇게 개정이 된 부분이거든요. 이거부터 먼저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자, 요날. 자, 2024년 7월 10일 이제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성능 기준이죠. 자, 성능 기준에 보면 이제 기동장치, 제가 여기 추진 배경, 해결 방안, 대책 나와 있습니다. 자, 수동식 기동장치의 오동작 발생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보호장치를 설치하도록 이제 기준이 개정됐죠. 이 보호장치는 수동 기동장치의 이제 K-PA 인증 제품이 사용하도록 바뀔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제정이 된 거죠. 이 부분 한번 앞에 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개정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뭐 큰 건 없고, 기동장치에 수동식 기동장치는 오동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장치가 있는 것으로 설치할 것. 이 보호장치는 성능인증 기준에 이제 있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제 개정 전문을 볼게요. 개정 전문은 이렇습니다. 뭐 나머지 2번, 3번은 원래 있던 거고 1번이 추가됐죠. 보호장치. 그 다음에 기술기준 볼게요. 기술기준. 자, 기술기준은 기동장치 이렇습니다. 기술기준은 보호장치를 설치하고 이제 경고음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옥외에 설치되는 경우 빗물 또는 외부 충격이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할 것 해서 요 부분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함께 이제 성능인증 규정에 이제 보이겠죠. 요것도 개정 전문을 볼게요. 자, 개정 전문 어디가 이거 아니네요. 자, 개정 전문 요거죠. 자, 개정 전문은 기동장치는 수동식 기동장치와 어디 갔습니까? 자동식 어디 갔노? 여기 보면 자동식 기동장치가 있죠. 두 가지가 있습니다. 1번, 2번. 기존에는 이 기준을 쓰라고 시험에 많이 나왔죠. 특히 이제 수동식 기동장치는 한 번 출제된 거죠. 그 중에 보면 1번, 2번, 3번, 4번, 6번까지는 기준과 똑같고, 네, 보호장치를 설치할 것, 그 다음에 옥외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이 두 가지 있죠. 이 두 가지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시험에 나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기동장치 전체를 쓰라 할 수도 있고 수동식 기동장치 이 부분만 쓰라. 여기 놓으면 10점이 나올 것이고 두 개 다 쓰라면 25점이 나올 거겠죠. 그래서 이 부분 한번 봐주시고 이 부분 살펴봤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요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능인증 기준. 그러면 보호장치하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주요 내용이 보시면 기동장치의 구조 및 일반 기능하고 표시 요 두 개 정도가 시험에 나올 것이 같습니다. 나머지 이런 부분들은 읽어보시면 시험에 영향력이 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좀 준비해 주십시오. 이 두 가지 중에 제가 이 첫 번째 부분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요건 이제 가스계 소화설비용 수동식 기동장치의 구조 일반 기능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가스 헤드고 방어구역이고 이렇게 감지기가 동작하면 이제 그 수신기에서 화재 신호를 받아가지고 자동으로 되죠. 자동으로 되고 요 이제 그 방어구역 외부 대 외부 이게 지금 1이 돼 있죠. 이게 외부입니다. 외부. 이 내부 외부입니다. 외부에 보면 수동식 기동장치가 있습니다. 이 수동식 기동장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동 조작함 돼 있고 전원등은 녹색이고 방출등은 적색. 그다음에 기동 스위치 요 누른 거 있죠. 보면 이 버튼 요 있죠, 버튼. 그리고 방출 지연 스위치 요겁니다. 누르면 방출이 지연됩니다. 이게 뭐 몇 초 동안에 약제가 지연되죠. 그리고 이 보호장치 요 부분이 이제 기준이 개정이 많이 됐죠. 이 부분이 이제 계파 인증품에 넣어서 좀 기존에 있던 거는 좀 뭐 자기 마음대로 했는데 이제 규정이 생기면서 좀 더 깔끔하게 정리됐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3조죠, 3조. 성능인증 3조에 보면 구조 및 일반 기능입니다. 그래서 1번부터 10번까지 10가지가 있습니다. 이 10가지를 제가 기동장치, 기동스위치, 기타. 자, 기동장치는 이 전체를 기동장치고, 기동스위치는 요거죠. 이 부분 장치고. 이해되죠? 그다음 기타는 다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분류를 해서 나눴습니다. 자, 기동장치는 보호장치, 표시등, 단자접속, 통전부, 외함 두께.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소분류가 있고, 기동 스위치는 세 가지입니다. 그 기타는 부식하고 방폭형이 있습니다. 우선 보호장치가 중요하죠. 이제 성능 기준하고 기술 기준에 들어왔죠. 이게 신설이 됐죠. 보호장치는 네 가지의 기준이 있습니다. 이건 좀 유심히 봐주십시오. 자, 기동 스위치를 덮는 구조로서 기동 스위치가 보이는 재질을 사용해야 된다. 두 번째, 손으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야 되며 기동 스위치를 조정하기 용이한 상태로 열릴 수 있는 구조가 되어야 된다. 여는 경우에는 경고음이 발해야 되고 닫는 경우에는 경고음이 정지된다. 이거 아까 기술 기준에 있은 거죠. 그 다음에 울림 정지의 시간 비율이 2대1에서 1대1까지 범위를 해야 되며 정지 시간은 2초 이하여야 된다. 중요하죠. 그다음 표시등. 자, 전원 상태는 녹색등, 기동 스위치 작동 상태는 적색등이죠. 이 보면 녹색, 적색 있죠. 자, 그 다음 이제 각각의 표시등 부분에는 용도를 표기할 것. 소화약제의 방출 표시등은 적색등을 사용하고 분근에 용도를 표기할 것. 네, 접속 단자는 극성을 표기해야 된다. 오접속 방지죠. 통전부는 보호되는 구조로 해야 되며 외부의 배선을 접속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외함 두께는 강판은 1.2mm 이상, 합성수지는 3mm 이상 사용됩니다. 그리고 기동 스위치. 자, 기동 스위치는 이 부분이죠. 자, 기동 스위치는 수동으로 복귀하지 않는 지속되는 스위치를 해야 되며 기동 신호를 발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르는 힘은 5kg 이하에서, 5kg 이하에서 작동됩니다. 다음 기동 스위치 부분에 자동 복구형 방출 지연 스위치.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피난하기 위해서 좀 시간을 벌어주는 그런 얘기입니다. 기동 스위치의 조작. 기동 스위치가 조작 시 상해를 주지 않도록 해야 된다. 부식은 이제 내부식성, 방청, 내부식 재질을 하는 거 있죠. 기계적, 전기적. 네, 방폭형은 방폭의 구조를 해야 된다. 이 부분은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좀 암기해서 우리 254, 요 부분 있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도 같이 할 수 있도록 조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정문에 보시면 제정문 제가 뒤에 넣었습니다. 구조 및 일반 요 부분 있죠. 이 부분 제가 좀 키워드만 정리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표시사항. 이 표시사항은 성능인증 제품의 표시사항은 한 번씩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조금 이제 정의해서 이 부분도 조금 신경 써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것들 좀 중요하죠.
자, 그 다음, 세칙, 세칙. 우리 실무하신 분들은 이 세칙을 가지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세칙도 보시면 이렇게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세칙도 뭐 구조, 뭐 필요하신 분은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표시사항 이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앞에 가보시면 이렇게 해서 시험 이력이 있죠. 129회 이후로 나온 적이 없으니까 개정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반드시 준비해서 다음 시험에 잘 쓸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